기업들이 경력직을 선호하면서 갈수록 취업이 어려워지는 20대 청년들.
청년층 고용률은 17개월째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일도 구직도 하지 않은 이른바 쉬었음 청년이 41만 5천 명에 달했습니다.
살던 지역에서는 원하는 일자리를 구하기가 어려워서
안정적 고용제도가 필요하다고.
고립되어 있는 청년들이 다수인 게 현실입니다.
청년들의 삶이 무척이나 힘들고 또 청년들의 취업난이 매우 심각합니다. 청년 일자리 확대를 위해 기업과 정부가 함께 나서야 합니다.